안녕하세요. 날마다휴가입니다. 선선해서 저녁 산책하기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대형견을 키우기 힘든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동네 한 바퀴 돌고 집 근처에 왔습니다.
헤이, 하루 다음에 또 가자.
애견이 집에 안 들어가려고 떼를 쓰면 아이들과 여성들은 속수무책입니다.
가자. 우리야, 집에 가자. 우리
아이가 십 분 동안 설득했지만 끔쩍도 안 합니다.
가자. 개 엄청 무서워. 우리 답이 없어. 아,
결국 제가 힘으로 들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한 시간가량 산책하는 건 힘들지 않지만 십 분 동안 개집까지 옮기는데 진을 다 뺐네. 대형견 키우는 거 고려 중이시라면 깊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 어릴 땐 병원 다니기, 매일 청소하기, 밥 주기, 털 깎기, 산책하기 등 아이 하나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방금 전까지 고생시킨 건 잊고 마냥 천진난만한 보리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